계양구가 올해 개청 삼십 주년입니다. 보통 인생에서 삼, 나이 삼십을 이립이라고 합니다. 자기 스스로 기반을 다지는 시기다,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 계양구는 이제 기반을 다지고 백 년을 바라보는 비상하는 시기다. 그 중심에 우리 윤환 총장님이 계시다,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? 구청장 삼 주년 출범식에 대통령께서 축전을 보내는 구가 어디 있겠습니까? 보통 삼 주년 되면은요, 그 레임덕의 시작입니다. 예, 그런데 윤환 총장이 보니까 이게 레임덕이 아니라 지금 처음 취임할 때보다 더 열정이 많으신데, 정치적으로는 이미 계양구는 대한민국의 중심도시다. 나머지만 좀만 따라와 주면 계양구는 인천의 중심도시가 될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죠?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심협력. 제가 일심하면 협력으로 대답해 주십시오. 일심! 감사합니다.